이렇게 주무실 때에도 신령님들이 이런 악기라든지 이런 뭐 부분들에 대해서
음, 음, 음. 지켜주셔. 지켜주는 것도 있는데, 야, 방 좋은 데 잡어. 왜냐면 운기가 달라. 숙소를 좀 잘 좀 보셨으면 좋겠어.
음. 근데 이제 또 이게 이 얘기가 나오니까 기도하면서 우리가 에피소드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때가 아마 조령산이었나?
음. 많이 뭐 한두 군데 다닌 데 아니니까.
그 도깨비 당했는 데 있었잖아요.
응. 어, 맞아. 그때 조, 조령산.
아, 조령산.
까치동자 있고.
어, 어, 맞아. 그때 그래서 까치. 어,
음.
근데 저 와, 맞아요.
그때 부, 붙인 게 까치야.
네,
그래서
어, 어,
맞아요.
이제 피디가 까치 피디가 나왔는데 그날도 자다가 설잠 자다가 딱 깼는데 미륵을 봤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어, 어, 어. 어, 어, 어.
아까 그 마이산도 설잠을 자다가 깨는 순간 보였단 말이에요.
음, 음. 항상 자면서 이상하게 딱 깰 때 뭐 자꾸 보이지.
음, 그때 저는 뭔가 확 보여요. 네.
보통 사람들도 환영, 환각, 환시, 환청 이게 왜, 왜 그러냐면 사람은 잘 때 어디를 다니냐?
왜 그런 거예요?
과거, 현재, 미래. 시공간을 넘나들어.
음.
타임머신을 타면 내가 돌아가고 싶은 과거가 있고 내가 가고 싶은 미래가 있잖아.
네.
잠을 자는 게 타임머신 타는 거라고 보는 거야. 내가 그 시공간 안에 문턱에 딱 걸쳐 있을 때야. 순간 그게 보이는 거야.
아,
찰나에 문틈에 꼈다고 보면 돼. 표현을 해주면 딱 그거야.
음.
우리가 다운로드로 바로 이렇게 쭈쭈쭈쭈쭈쭈쭈 받아 탁 받아줘야 되는데 쭈쭈쭈쭈쭈 받다가 여기서 렉이 살짝 걸리니까 어떻게 돼? 에 떨다가 다 받아지지.
네.
딱 그 타이밍인 거야.
아,
그러니까 어떤 소리도 들리고 뭣도 보고 데자뷰도 마찬가지야.
음,
내가 경험하지 않았던 것도 보게 되고 그리고 내가 경험했던 것도 보는 거고. 근데 이제 그게 내가 과거로다가 갔는지 미래로 갔는지는 지나봐야지 아는 거야.
어,
그래서 사람 이 혼은 어디든지 막 다닐 수가 있어. 시공간을. 이승과 저승 중간이 뭐야?
중천.
중천이 구천이잖아.
네.
그래서 여기를 떠돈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산 사람도 죽일 수 있다라는 게 혼을 거기다가 묶어놓으면 몸은 살아있지만 혼은 거기 매여 있어갖고 일상적인 생활을 못해.
음.
그러면 제가 미륵이 보였다라는 건 과거에 거기에 미륵이 있었을 수 있었다라는 거네.
음. 음.
거기에
범피디아는 거기를 처음 간 도량이지만 전생에 이 전생도 바로 전생이냐 그 전전생이냐 전에 전전생이냐 달라. 우리가 전생을 봅니다라고 하잖아 무당들이. 야, 그럼 몇 년도에 어떤 전생을 본다는 얘기는 아무도 못해. 디테일하게 들어본 적 없지.
본 적이 없어요. 예.
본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지.
들은 적도 없고.
네.
왜 그런 줄 알아? 어느 전생을 못 들어가니까.
미륵을 잠깨로 이렇게 봤는데 진짜 그 미륵이 있었지.
네.
근데 그 전생이 현재의 전생일 수도 있고 너의 전의 전생일 수도 있고 옛날에 전전전전전전 전생일 수도 있는 거야. 아니면 미래의 전생일 수도 있는 거야. 뒤도 갈 수 있지만 앞으로도 갈 수 있다고 했잖아. 타임머신을 타면. 근데 우리는 기도를 하려고 들어간데 아무것도 정보 없이 들어간다는 그 미륵을 봤어? 그거는 네가 해야 될 거니까 미래의 전생일 수도 있었던 거야.
아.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한다라는 거는 지금의 현재 상황을 놓고 기도를 하지만 어느 누군가의 전생도 들어가고 후생도 들어가는 거야. 내생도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음.
이래서 우리가 그 기운을 바꿔서 간다라고 해서 공을 들이세우를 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얼마나 어렵겠어. 그러니까 매일 기도는 매일 타임머신을 타고 움직이는 거야.
그러네.
어. 그래서 앞으로는 그런 일이 더 비일비재할 수 있어.
음.
왜냐, 기도를 이제 많이 다니고 움직여서 신이 솟구칠 때잖아. 음. 이럴 때는 더 많이 받지.
음.
그래서 내가 항상 아, 얘기할 때 어떻게 기도해 줄 때 단밥 먹고 단잠 자게 해달라고 하는 게, 몸에 단밥은 어떤 거를 먹어도 몸에 보약이 되게 해주시고, 단잠은 이런 이상 징후 없이 편안하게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게끔 어, 해달라고 해서 단밥 먹고 단잠 자게 도와주고, 우리가 악몽, 흉몽, 액몽, 몸에 자는 동안에 요사 변사한 일이 없이 꿈자리 몽상, 잠을 자는 자리에 일어나는 그런 일이 없이 걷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는 이유가 그거야.
어, 네.
사람은 잘 자는 게 인간의 에너지의 칠십 퍼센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는 데에는 돈을 안 아꼈으면 좋겠어. 세상에서 가장 편한 집은 내 집인 거고, 그지? 내 집 말고 캠핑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가족 여행을 가시거나 부부끼리나 연인끼리나 이제 밖에서 주무실 일이 있으면요, 잠자리만큼은 최고 좋은 곳, 깨끗하고 안락하고 좋은 곳에서 잠을 주무셔야지만 밤새 좋은 기운으로다가 그 다음날도 신나는 여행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애끼지 마시고 좋은 잠자리에서 좋은 꿈들 꾸시고 잘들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어디서? 다들 내 집에서 단잠 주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